보아스가 성문에 올라가서 거기 앉았더니 마침 보아스에 말하던 기염무를 자가 지나는지라 보아스가 그에게 이르되 아무여 이리로 와서 앉으라 그가 와서 앉음에 보아스가 성읍 장로시빈을 청하여 가로대 당신들은 여기 앉으라 그들이 앉음에 보아스가 그기염무를 자에게 이르되 모압지방에서 돌아온 나오미가 우리 형제 엘리멜에게 소유지를 관할라므로 내가 여기 앉은 자들과 내 백성의 장로들 앞에서 그것을 사라고 내게 고하여 알게 하려 하였노라 내가 물으려면 물으려니와 내가 물지 아니하려거든 내게 고하여 알게 하라 내 다음은 나요그 외에는 물을 자가 없는니라 그가 가로되 내가 물으리라 보아스가 가로되 내가 나오미의 손에서 그 밭을 사는 날에 곧 죽은 자의 아내 모함녀인 르색에서 사서 그 죽은 자의 기업을 그 이름으로 있게 하여야 할지니라. 그 기업 물을 자가 가로대 나는 내 기업에 손해가 있을까 하여 나를 위하여 물지 못하노니 나의 물을 권리를 내가 취하라. 나는 물지 못하겠노라. 옛적 이스라엘 중에 모든 것을 물거나 교환하는 이를 확정하기 위하여 사람이 그 신을 벗어 그 이웃에게 주더니 이것이 이스라엘에 증명하는 전리가 된지라 이에 그 기업무를 자가 보아스에게 이르되 내가 너를 위하여 살아하고 그 신을 벗는지라 보아스가 장로들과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내가 엘리멜렉과 기륜과 말론에게 있던 모든 것을 나옴이의 손에서 산 일에 너희가 오늘날 증인이 되었고, 또 말론의 아내 모함 여인 뜻을 사서 나의 아내로 취하고, 그 죽은 자의 기업을 그 이름으로 있게 하여 그 이름이 그 형제 중과 그곳 성문에서 끊어지지 않게 하에 너희가 오늘날 증인이 되었느니라. 성문에 있는 모든 백성과 장로들이 가로되. 우리가 중인이 되노니 여호와께서 내 집에 들어가는 여인으로 이스라엘 집을 세운 라헬, 레아 두 사람과 같게 하시고 너로 에브라스에서 유력하고 베들레헴에서 유명케 하시기를 원하며 여호와께서 이 소년 여자로 내게 후사를 주사 내 집으로 다마리 유다에게 낳아준 베레스의 집과 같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이에 보아스가 르슬취하여 아내를 삼고 그와 동침하였더니 여호와께서 그로 잉태케 하심으로 그가 아들을 낳은지라 여인들이 나오미에게 이르되 찬송할지로다 여호와께서 오늘날 내게 기염 무를 자가 없게 아니하셨도다 이 아이의 이름이 이스라엘 중에 유명하게 되기를 원하노라 이는 내 생명의 회복자며 내 노년의 봉양자라 곧 너를 사랑하며 일곱 아들보다 귀한 자부가 낳은 자로다. 나오미가 아기를 취하여 품에 품고 그의 양육자가 되니 그 이웃 여인들이 그에게 이름을 주되 나오미가 아들을 낳았다 하여 그 이름을 오벳이라 하였는데 그는 다윗의 아비인 이세의 아비였더라. 베레스의 세계는 이러하니라 베레스는 헤스론을 낳았고 헤스론은 람을 낳았고 람은 암미나답을 낳았고. 안미나답은 나손을 낳았고, 나손은 살몬을 낳았고, 살몬은 보아스를 낳았고, 보아스는 오벳을 낳았고, 오벳은 이세를 낳았고, 이세는 다윗을 낳았더라.